자, 비상 이 과 마지막 부분 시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잘 안 나오네요. 네. 말을 잘 안 하다가 말을 하면 말이 잘 안 나옵니다. 자, 첫 번째 invest라고 발음하죠. Invest in your glasses. 일 번 invest 투자하다. 네, investment가 되겠죠. 투자는 investment, investment 투자가 됩니다. In your glasses에서 너의 안경에서 복수죠. R이 두 개여서 복수 형태를 쓰게 됩니다. 자, 갑니다. One of the simplest ways to develop your own style is to uh, pay attention to accessories like shoes, hats, glasses, and watches가 되죠. 자, one of 한 가지인데 뭐 가운데서 그 가장 쉬운 방법들 중에 하나는 뭐 할 수 있는, 발전시킬 수 있는 뭐를, 너 자신만의 스타일을 개발할 수 있는, 개발하다의 뜻이 되죠. 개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들 중에 하나는 이다. 예, 집중하는 건데요. 예, 관심을 가지는 건데 어느 쪽에 관심을 가져요? 액세서리에 관심을 갖죠. Like 뭐와 같은 신발들과 예, 모자와 예, 안경이나 혹은 그죠, 시계들과 같은 액세서리에 관심을 기울이는 겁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되죠? 첫 번째 문장. 맨날 나오는 문법 구조 one of 복수명사 외우지 말라 그랬죠. 왜? Of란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돼요. 여러 개들 중에 하나라는 뜻이니 뒤에는 반드시 복수명사가 나올 수밖에 없게 되겠고요. 두 번째, 이렇게 be동사 다음에 나오는 to부정사를 우리는 be to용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붙여요. Be동사 다음에 나오는 to부정사 여섯 가지로 해석된다 그랬죠. 예정, 의무, 의도, 가능, 목적, 운명 이렇게 땅땅땅땅땅 튀어나와요. 예정, 의무, 의도, 가능, 목적, 운명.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이렇게 돼. 네, 선생님처럼 할 필요는 없고요. 뜻이 있다고만 알아두세요. 가령 예를 들면 Hey, I'm to go 이렇게 쓰면요. I'm to go tomorrow. 나 내일 tomorrow란 말 때문에 난 내일 갈 예정이야 라고 해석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 상황상 해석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섯 가지로. Hey, you are to study right now. 이렇게 쓰면 너 지금 바로 당장 공부해야만 해 라는 의무를 나타내겠죠. 그때그때마다 해석이 달라지는데요. be to용법이 가장 많이 해석되는 거는 뭘로 해석된다? 아, 네, 의도, 목적으로 가장 많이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가장 쉬운 방법은 뭐냐? 예, 이렇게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거다라고 예, 목적의 의미가 들어간다라는 거죠.
세 번째는 pay attention 하면 집중을 지불하는데 어느 쪽으로 집중합니까? 전치사 to가 나와서 어디 어디 쪽으로 라고 해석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위에는 to 부정사고요. to pay에서 얘는 to 부정사고 밑에 거에 to는 얘는 전치사가 된다는 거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요. 넘어갑니다. I spend a lot of time choosing my eyeglasses because they can be an important part of my look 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나는 소비합니다. 씁니다. A lot of time, 많은 시간을 뭐 하는데 고르는 데에 뭘 골라? 내 안경들을 고르는 데에 많은 시간을 활용하죠. 왜냐하면 they죠. 복수죠. 복수를 대신 받잖아요. 복수 어디 있어요? 가장 가까운 명사를 찾아가요. 명사 어디 있어요? My eyeglasses가 떨어져야 되겠죠? 내 눈, 내 안경들은 될 수가 있죠. Can be, 될 수 있다. 하나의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는데 뭐에? 나의 외모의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첫 번째 문장의 중요한 거, spend는 시간을 허비하다, 쓰다라는 뜻에서 뒤에 시간이 나오고 원래는 뭐뭐 하는 데에서 전치사 on이나 전치사 in이 원래는 들어가야 돼. 그 다음에 얘가 전치사기 때문에 동사에 ing를 써야 된다라는 거죠. 왜 이렇게 된다 그랬어요? I spend, 나는 시간을 보냈어. 뭐 두 시간을 보냈어. two hours. 뭐 하는데? 고르는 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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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르는 데, 에, 에. 선생님, 얘가 in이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뭐 choosing 여기처럼 이렇게 쓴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동사에 ing를 골라야 되는 거예요. 얘랑 같은 뜻은 take 시간 나오면요. 뒤에 뭐 나온다? 동사 ing 안 나와요. to 부정사가 나와요. to 플러스 동사의 원형이 나온다고요. 얘가 중요한 표현이 되겠죠. 됐죠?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n I choose frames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어, 네, 갑니다. 내가 프레임 하면 이 안경테를 선택을 할 때 나는 생각합니다. think 다음에 나오는 of를 쓰면 어떻게 해석된다? 뭐뭐뭐뭐에 대해 생각한다. 내 얼굴 형태에 대해 나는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 얘기했죠? Believe, uh, think of 뭐뭐에 대해서 생각하다. 생각하다. 뭐뭐에 대해서 생각해야 되겠죠.
어, 네. 그건 없어요. 네. 여기서는 frames가 여러 개, 여러 개 안경테로 고르, 안경테가 여러 개 있어서 골라야지 하나만 있어서 고르면 되겠냐, 그죠? 네. Since my face is rather angular, 내 얼굴은 다소 동그랗기 때문에. 일 번 since는 뭐뭐한 이래로 라는 뜻도 되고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 두 가지 뜻이 있고요. 아, rather이라는 뜻은요. rather는 부사가 돼요. 부사가 돼서 뭘 꾸며주냐면요. 뒤에 나오는 angular이라는 angle, angular가 형용사거든요. 둥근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에, 부사가 형용사를 꾸며주게 됩니다. 앵글 있잖아요. 예, 각도라는 뜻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둥근, angular. 아, 미안해요. 제가 왜 둥근이라고 얘기를 하죠? 각진이라는 뜻이잖아요. 아, 네, 왜 이래요, 선생님. 네. 각졌기 때문에, 그죠? 네. 앵글에서 나왔어. 이 각도, 예, 각졌기 때문에, 예, 다소 각이 졌기 때문에 나는 보통 고릅니다. Round frames에서 둥근 안경테를 고릅니다. 라고 되어 있었죠. 파생어가 이렇게 나온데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됐죠. 여기까지 정리해 줍니다. 두 번째는 역시 알다시피 빈도부사. 빈도부사가 뭐예요? 몇 번, 얼마나 자주 하니, 가끔 하니, 아예 안 하니? 예, 이렇게 빈도를 나타내는 부사가 됩니다. 항상, always 있죠? 항상, 자주, often, 예, 때때로, seldom, 아, 그 다음에 sometimes, sometimes, seldom 거의 뭐 많다. 아, 나 요새 왜 이러는지 몰라. 큰일 났네. 예, sometimes, 때때로. Seldom은 거의 뭐 많다는 뜻입니다. seldom이나 그 다음에 never로 가셔야 됩니다. 이 빈도부사는 알죠? 조동사와 비동사 뒤에 위치하고요. 빈도부사가 뒤로, 네. 조동사랑 비동사는 힘이 대빵 세요. 그래서 빈도부사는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갑니다. If your face is round, 자, 너의 얼굴이 둥글다면, 그러나 너는 아마도 뭐뭐처럼 보일지도 몰라. 더 좋은 상태처럼 보일지도 몰라. 어디에서는 angular, 그죠? 각지거나 혹은 square, 예, 사각형, 얼굴, 얼굴이 사각형입니다. 이렇게 사각형입니다. 우울하죠? 예, 머리를 그린다면 눈물 좀 떨어지시고요. 예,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 그릴 것 같았지. 다 그려. 끝까지 그릴 거야. 이렇게 됐습니다. Angular합니다. 음, 각전 squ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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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quare face. 안타깝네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어, 뭐 however 중요합니다. 그러나 라는 뜻이고요. 일 번에 그러나 반대말 나오잖아. However, on the other hand, on the other hand, however, but, yet. 예, 그러나로 다 같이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됩니다. 두 번째는 look은요, 불완전 자동사라고 표현을 하고요. 예, 동사가 불완전해. 그는 뭐뭐처럼 보인다. 아, 그가 뭐처럼 보이는데 주어의 보충 설명이 필요한 단어거든요. 그래서 불완전 자동사 뒤에는 주격 보어라는 거를 취하는데 보충 설명해 주는 단어, 즉 명사를 보충 설명해 주는 단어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는 무조건 형용사가 오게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better의 원급은요, good이 됩니다. Hey, you look good. 야, 너 되게 좋게, 상태가 좀 좋아 보인다 오늘. You look good. 이렇게 쓰게 되죠. You look better 하면 너 더 좋아 보인다는 뜻이 되겠고요. 그러니까 원래는 angular 얼굴을 갖고 태어났어도 야, 너 좀 잘생겼었어. 아, round, round 얼굴이 좀 잘생겼었어. 그러나 더 잘생기게 될 거야 라는 뜻을 나타내겠죠. 자, here's another important tip. 여기에 있다. 또 다른 중요한 조언이 있다. 중요한 표현은요, 아시죠? A를 언제 붙인다? 불특정한 것 앞에 갖다 붙인다. Other는 무슨 뜻이다? 다른 것 하나라는 뜻이지. other s가 없으니까 다른 것 하나라는 뜻에서 불특정한 다른 것 하나를 뜻하는 게 바로 얘가 모음이기 때문에 another이 되겠죠. 그러니까 뒤에는 반드시 단수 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another tips가 아니라 tip, tips가 되는 게 아니라 another tips, 에, tips 왜 이러냐? tips는 웬 말임? tips가 되면서 또 다른 하나를 나타내기 때문에 tip s가 있으면 안 됩니다. 넘어갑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자, people tend to make purchasing decisions about frames in terms of the material or the color, but not many people uh, think, not many think about their eyebrows가 되겠죠. 일 번 tend to 동사 원형을 쓰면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intend to 동사 원형을 쓰면 뭐뭐 할 의도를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불순한 의도인데 이거 안 되겠네. 네, 의도이다. Pretend to 동사 원형을 쓰면 이가 되겠죠. 뭐뭐 인척하다, 인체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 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 사람들은 만드는 경향이 있는데 purchasing 하면 구매 결정이 됩니다. 뭔가를 사는 거를 purchase라고 합니다. 동, 동사의 원형은 purchase가 됩니다. purchase, purchase. 네, purchase가 되고요. 얘 구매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동명사 형태로 구매를 위한 결정이 돼서 purchasing이 여기서 동명사로 쓰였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네, 구매를 위한 결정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뭐에 대한 네, 프레임, 안경테에 대한 구매 결정을 하는 경향이 있어. In terms of 뭐뭐라는 관점에서란 뜻이죠. 네, term이 기간 이런 뜻이 있고 용어 이런 뜻이 있어요. 의학적 용어, 무슨 뭐 기술적 용어, 그다음 기간은 뭐 중간고사 기간, midterm 이렇게 써요. 그래서 기간 용어, 어, 관점, 측면이라는 뜻도 됩니다. 얘는 좀 뜻이 많네요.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측면에서, 뭐의 측면에서? 예, 물, 물질이나 혹은 색깔의 측면에서 재질이 되겠죠. 재질, 물질이라는 뜻입니다. 재질이나 혹은 예, 색깔의 측면에서, 점에서 네, 뭐한다? 예, 이 안경테에 대해서 구매 결정을 하는 경향이 있죠. 그러니까 안경, 여기까지 정리 좀 해주세요. 안경테를 고르기 위해서 이분들은 뭘 고르냐? 뭐뭐라는 관점입니다. 안경테의 재질이 뭐지? 색깔이 뭐지? 이거를 결정하지. But 그러나 not many 많은 사람이 생각하진 않아. 뭐에 대해서? 그들의 눈썹에 대해서 생각하진 않아. 그죠? 네, 프레임이 안경테가 있으면 안경 이 테가 무슨 색깔과 어떤 재질이 중요하지 눈썹이 뭔지는 보지는 않는 거죠. 잘 그렸죠. 점. 자, eyebrows, eyebrows can be so impressive and covering them with your, uh, your frames may hide the feeling of you uh, express, eventually making you look strict가 됩니다. 자, 눈썹은 can be 될 수가 있는데 어, so 매우 impressive 인상적인 게 될 수가 있어. 즉 인상을 줄 수가 있는 거야. 어, eyebrows가 eyebrow가 여기서부터 중요하네. Eyebrow가 너무 인상, expressive 표현적이라는 뜻이죠. Expressive에서 얘 동사 형태는 express가 되고요. 표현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네, expressive 하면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완, 꽤 어, 많이 예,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onvert, 아, covering, covering이 아, 눈이 안 보여요.
예, 가려버리는데 예, 눈썹들을 가지고 가리죠. 너의 안경테를 가지고 눈썹을 가리는 것은 아마도 숨길지도 몰라. 감정을, 네가 표현하고자 하는 감정을 숨길지도 모르고 예, 결론적으로 만드는데 너를 어떤 상태로 보이게 만든다? Strict, 예, 아주 엄격하게 보이게 만들어. 눈썹을 이렇게 가려버리면, 빨간색 테가 이렇게 가려버리면 너가 감정을 어떻게 느끼는지 여기 눈썹에 나타나거든. 눈썹이 안 보이잖아. 어, 로봇 같이 보이는 거야. 어, 저 사람 눈썹이 없어. 있잖아, 왜 눈썹 없는 사람들 하얗게 밀어버리면 약간 우리하고는 약간 동떨어지는 것처럼 약간 느껴져요. 약간 외계에서 오지 않았나? 약간 이런 느낌들. 이런 거를 가리키게 되겠죠. 문법은 so가 impressive를 꾸며줍니다. 얘는 형용사를 꾸며주려고 태어난 부사가 되고요. 얘가 동명사 주어입니다. 덮는 것은 아마도 숨길지도 모릅니다. 여기서는 복수가 되겠죠. 그래서 them을 썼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the feelings 명사가 나오고 you express라는 주어와 동사가 나오면 백 퍼센트 내가 여기 뭐가 생략돼 있다? 가운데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다라고 얘기했죠. 목적격 관대는 생략 가능해요. 그래서 명사가 나오고 feeling이 나오고 주어 you express 동사가 나오면 백 퍼센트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고요. 반드시 뒤에서부터 해석해 줘야 돼요. 여기서부터 해석해서 얘를 꾸며주게 해석을 해줘야 돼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맨 마지막은 분사구문입니다. 그 결과 and it makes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가려서 네 감정을 가리는 것은 그것은 만듭니다. 사역동사죠. 너를 목적어 다음엔 반드시 못 쓴다. 동사의 원형 써야 되겠죠. 이렇게 만듭니다. 그다음 look이 또 무슨 동사예요? 불완전 자동사기 때문에 내가 아까 불완전 자동사 뒤에 뭐 나온다 했어? 형용사 나온다 그랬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strictly가 아니라 strictly는 부사죠. 네, strict라는 형용사가 나와줘야 돼요. 됐죠? 여기 동사원형까지 확인해 주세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자, before the frames cover the eyebrows. 그죠? 예, 안경테가 눈썹을 덮습니다. 그 결과 만드는데 그를 예, 더 엄격하게 보이는 것처럼 만들어 버립니다. 분사구입니다. making이 중요합니다. 뒤에 목적어가 나와서 making. After 후에는 예, 그 프레임이 예, 덮지 마. 그 눈썹들을 덮지 마. 그 결과 그가 덜 strict하게 보이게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는데 마지막 less는 little 적은이라는 형용사의 원급이 됩니다. Little less least가 됩니다. 되죠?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음.